아, 명란젓 몬자야끼가 나왔습니다.
오! 기다렸어, 기다렸어.
日本で一番多分人気のある。
はい.
제일 인기 있대요.
또 리듬 타다 또. 아, 참. 아, 나간다, 나간다. 고든 램붐. 혜성아, 널 위해 준비했다.
네?
혜성이를 위한 하트쇼! 혜성이를 위한 하트쇼! 혜성이를 위한 하트쇼!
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. 당신도 쑥
오빠 땀나요.
달릴 길 없는 외로운
저 날 진짜 안 좋아하는데.
튀김 넘치게 하고. 아, 너 날 안 좋아해?
저 날 거 안 먹어요.
좋아하게끔 해줄게. 좋아하게끔.
너무 큰데?
괜찮아, 부드러워. 괜찮아, 부드러워.
긴 여운을 남겼죠.
특히 이게 연인끼리 오면 남자분이 이렇게 긁어 먹으면서 약간 하트 모양 만들어주기도 하고 이런데요.
사랑을
근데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스타일.
할 수 있다면, 그럴 수만 있다면
우치야, it's get alright. 우치야, it's get alright. It's get alright. 우치야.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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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 야키, 야키. Bam, bam, bam. 야키, 야키. Shake it. 야키, 야키. It's get alright.
뒷걸음치면서
이래서 붐붐하는구나.
너를 보아요.
실패!